다시 가겠습니다. 다시 가면 되죠. 40층입니다. 시련의미궁. 지금 카린펫이고 제이브 <laughs> 누굴 잡아야 돼? 유리? 누굴 잡아야 되는지도 모르겠어. 유리 잡았고 제이브가 문제야. 오, 나이스. 뭘 했는지 모르는데 뭔가를 했네. 어머머머. 나 잡자. 잡았나? 아이고. 어머, 어머, 어머. 운이 엄청 좋았다. 운이 엄청 좋았네요. 유리를 먼저 잡았습니다. 유리를 먼저 잡고 이제 다른 분들 힐러 잡고 제이브는 신경도 안 썼습니다. 카린펫 언제 쓰나 영웅 한 분 남을 때까지 저는 긴장하면서 보고 있었는데 그 전에 깼습니다. 다들 제가 <laughs> 고생해야 재밌어 하시는데 여튼 40층 깼고 특수 마법 부여주면서 문스톤 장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깬 거. 지금 35층부터 40층 깬 덱이거든요. 주주로 하면 에이스 궁 쓰고 하면은 어느 정도 깨요? 여기 40층. 카린 펫을 죽으면 쓰려고 썼는데 공교롭게 쓰지 못하고 깼습니다. 다행이죠. 포격지형 두 번째로 에이스, 아일린, 유리, 린으로 깼고요. 펫은 카린. 카린은 방어력 11% 증가, 스킬 쿨타임 11% 감소, 부활시켜주는 펫인데 쓰질 못했어요. 진영은 포격지형 두 번째. 에이스는 공속에 분노 2개, 불사 하나. 아니, 분노 하나, 불사 2개. 로 깼고, 유리. 유리는 치명타에 방어무시 효율, 분노 하나, 운명 하나, 불사 하나. 리는 공격력 증가, 템에 방어무시 효율 역시 좋고요. 운명 하나, 불사 하나, 분노 하나 이렇게 좋습니다. 그리고 포일린.
포일린은 전용 장비 당연히 줬고요. 방막. 장비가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방막을 줬습니다. 방막에 불사 2개, 분노 하나 이렇게 줬고요. 마스터리 보여드릴게요.
제가 모시겠습니다.
마스터리는 결장 다 올리고 사수형 올리고 범위 뒤에 유리랑 린이 공격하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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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올렸습니다.
폐하.
저는 150까지 찍혀 있어가지고 다 올렸습니다. 마스터리는 이렇게. <laughs> 정진님 안녕하세요. 좋은 목요일 밤입니다. 포일린 장비 멋지죠? 민장비를 그냥 줘가지고. 오, 도감. 시련의미궁 40층 깬 장비랑 마스터리 보여드리고 있고, 도감은 662에 3716입니다. 방어력이 662고요. 공격력은 3716. 잠재력도 보여드릴게요. 에이스 잠재력은 21717, 유리는 21420, 리는 21312, 포일리는 15129 이렇게 깼습니다. 네, 저 35층부터 40층 깬 덱이거든요. 그래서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세요. 자동으로 죽어요. 그래서 시련의미궁, 엘레나의 시련 40층까지 클리어를 했습니다. 응원해주시고 장비도 알려주시고 영웅도 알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